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 영성 시간 가집니다. 오늘은 우리 정원 목사님의 처음에는 낮은 소리로 부르짖어야 합니다 라는 글을 나누고 싶습니다. 어떤 이들은 부르짖을 때 처음부터 높은 소리로 주여 삼창을 합니다. 물론 급할 때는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대부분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을 손상시킵니다. 자동차를 운전할 때 처음부터 사 단 기어를 놓고 전속력으로 달리면 당연히 엔진에 무리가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처음에는 일 단을 놓고 천천히 달리며 조금씩 속도를 높여갑니다. 기도도 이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낮은 목소리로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리고 영이 익숙해지면 조금씩 목소리를 높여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 올라가다가 너무 높은 곳까지 가면 다시 자연스럽게 낮추어서 내려갑니다. 찬양의 방법도 그와 같습니다. 기름 부음이 회중에 별로 임하지 않았는데 처음부터 강력하고 열정적인 빠른 박자의 찬양을 하는 것은 별로 자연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부드럽고 낮은 음으로 그러다가 조금씩 사람들의 적응도에 따라서 좀 더 강하고 충만하고 빠르고 높은 곡으로 나아갑니다. 높은 음은 사람의 영을 고양시키지만 영이 낮은 곳에 있으면 아무도 높은 음을 낼 수 없으므로 그 음을 따라서 부를 수 없어서 영이 눌리고 무기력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낮은 음으로 시작했다가 조금씩 자연스럽게 높은 곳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너무 높은 곳에 있어서 영이 피곤해지면 다시 부드럽고 낮은 음으로 내려옵니다. 이와 같이 강약을 조절하고 높낮이를 조절할 때 밤이 새도록 찬양을 하고 기도를 드려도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영이 충만케 되는 것입니다. 전혀 피곤하지 않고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부르짖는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그러다가 발동이 걸리면 아주 강력하게 부르짖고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무리하지 말며 억지로 기도를 드리지 말며 기도의 흐름에 영의 흐름에 부드럽게 자신을 맡기십시오. 그 리듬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강력하게 부르짖고 외치고 눈물을 쏟고 마음을 쏟고 기도하는 것을 밖에서 보면 굉장히 힘들어 쥐어 짜내는 듯이 보이겠지만 막상 그 리듬을 경험해 보면 그것은 너무나 편안하고 자연스러우며 속에서 저절로 흘러나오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여태껏 누르고 있었던 그리고 눌려 있었던 억압된 영의 간절한 표현입니다. 부르짖음에 흘리는 눈물은 영의 눈물이며 사랑하는 주님과의 이산가족의 만남과 같은 감동의 눈물이 될 것입니다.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부르짖는 기도에 익숙해지십시오. 결코 무리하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영이 조금씩 한 단계씩 높아지는 곳으로 오르게 될 때 당신은 그것을 너무나 쉽고 자연스러운 것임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부르짖어 표현하는 기도는 폭포수 같은 주님의 임재가 있고 고요히 안식과 침묵 속에 들어가는 기도는 주님의 꿀물이 흐르는 것 같은 달콤하고 아름다운 임재가 있습니다. 다만 부르짖는 기도는 영을 열게 하는 기초이며 이 사악한 세상에서 역사하는 악한 기운을 소멸시키는 능력을 받기 위하여 필요합니다. 우리는 강력한 기도와 부드러운 내면의 기도 양쪽에 다 익숙해져서 동시에 권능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영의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지혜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며 동시에 권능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낮은 소리로 부르짖는 시간 가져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